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다시 말씀을 주십니다. 이번에는 예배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말하라. 여호와의 집 곧 성전 문 앞에서 말하라 말씀하세요. 성전 문에서 예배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그, 자, 그 사람들, 그들에게 말하라 하시는 겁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성전으로 올라오는 이들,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는 그들에게 말하라 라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느냐? 예배 잘해라 이게 아니에요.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예배 잘해야 된다. 예. 예배 빠지면 안 된다. 예. 새벽 예배 꼭 드려야 된다. 이게 아니고요. 예배하는 그들을 향해서 하는 말이 예배 말고 너의 삶 가운데에서 너의 길, 바른 길을 택하여 가고 너의 행위를 바르게 행해야 된다. 이것을 지금 말하라 라는 거죠. 그러면서 거짓말 믿지 말라, 이 말도 강조하여 또 말씀하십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여호와의 성전, 분명히 하나님을 모신 성전, 그래서 하나님 충만히 계신 곳, 그래서 이 성전에 우리가 들어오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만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다. 어떤 전쟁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신다. 우리가 성전 안에 있으면, 성전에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면, 그러면 우리는 보호받는다. 이렇게 말하는 그 거짓말 믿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또 말씀하십니다. 오 절 시작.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육 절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칠 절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에니라. 아멘. 예. 거짓말 믿지 말고 너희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해라.
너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그 믿음으로 예배하는 것처럼 믿음의 삶을 살아라. 삶으로 너희 예배의 삶을 살아라. 그렇게 지금 가르쳐 주는 거죠. 참으로 바르게 한다라는 것이 뭔가 쭉 나열해 주고 있는데, 이웃들 사이에서 정의를 행하고, 너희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받잖아요. 그 말씀을 따라 행하라. 육 절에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아라. 그들에게 사랑을 나타내 줘야지, 도와줘야지, 압제해서는 안 된다. 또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서는 안 된다. 공의를 굽게 해서는 안 된다. 약한 자들에 대해서 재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고, 있는 자들이라 해가지고 또 재판을 또 굽게 해서는 안 된다. 또 다른 신들을 따라 화를 자초하지 말라. 하나님 예배하면서 죽은 조상 제사하고, 새해 언약의 말씀 받으면서 또 점치러 가고, 그따위 짓 하면은 안 된다. 그렇게 행위를 바르게 하면은 그러면 내가 이곳에서 영원히 살게 할 것이다. 반대로 바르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또 팔 절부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팔 절입니다. 시작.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거짓말을 믿지 말아라. 그 거짓말 무익하다 라는 거예요. 어떤 거짓말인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구 절 시작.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아멘. 그 거짓말이라는 게 뭔가 보니까는 예, 바른 길과 행위를 하지 않으면서 이 집에 들어와 성전에 들어와서 예배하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하는 이 말이에요. 도둑질, 살인, 간음, 거짓말, 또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을 섬기면서 그러면서 성전에만 들어오면은, 교회 등록만 하면은, 세례 받으면은 그러면 나는 구원받았다. 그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 무익하다라는 거예요. 구원받는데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는 거죠. 이 말을요, 예수님께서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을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누가 누가 주님을 부르짖나요? 성전에 있는 자들이죠. 성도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주여 주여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런다고 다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천국에 들어가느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교회 안에만 있으면은 예배한다고 그래서 또는 양육반 수료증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세례증을 받았다고 그래가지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대로 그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사는 자, 믿음의 삶을 사는 자, 삶이 예배가 되는 자, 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고 그들이 천국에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거짓말을 믿는 자들, 거짓말에 의존하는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교회 오면은, 등록하면, 세례 받으면, 그러면 천국 가겠지. 그것은 무익한 거짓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 가는데 전혀 유익이 안 돼요. 구원받지 못합니다. 삶을 살아야만 하는 거죠. 이십일, 어, 십일 절 말씀부터 보게 되면은 실로의 십이 절 말씀부터 보게 되면은 실로의 예를 통하여서 성전은 안 무너질 것이다. 예. 근데 그들에게 무너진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십이 절 시작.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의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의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아멘. 실로라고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성막을 만들었었죠. 성막은 접고 펴고 할 수 있는 이동식 성전을 말합니다. 그러다가 가나안 땅에 입성했어요. 입성해가지고 하나님의 법궤를 둔 처소가 실로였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둔 처소, 그 실로를 영적인 중심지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을 했었었죠.
거기서부터 어, 엘리 제사장 때까지 그 법궤가 실로에 있었습니다. 근데 엘리 제사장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사사시대 마지막 때쯤이었었는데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흡니 비느하스는, 흡니 비느하스 맞죠? 네. 흡니 비느하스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합니다. 제사장의 모습이에요. 온 백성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지 않았던 사사시대, 그래서 자기 소견대로 행하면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었던 그때, 그들이 악을 행하니까 하나님께서 주변의 이웃들을 가시처럼 일어나게 해가지고 찌르게 하셨습니다. 블레셋 민족이 일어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찌를 때, 그때 흡니 비느하스가 제사장이라는 이들이 우리가 법궤가 있으니까 이 법궤를 들고 나가면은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것이다. 그렇게 믿고 법궤를 들고 나갔어요. 어떻게 되나요? 죽습니다. 그리고 그 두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서는 제사장 엘리가 깜짝 놀라 뒤로 다 빠졌다가 목이 또 부러져서 죽고, 그렇게 또 바벨론의 아, 아, 블레셋에 의해서 또 고통을 당하게 되고, 그들이 가지고 나갔었던 법궤를 또 빼앗겨 가지고 이방 땅에 모시게 되죠. 그리고 그 이후로 실로는 이제 황폐한 도시가 되어지게 됩니다. 실로에 법궤가 있으니 이곳은 이제 거룩한 곳이고, 우리는 법궤를 가졌으니 우리는 구원을 받을 것이고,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서는 음, 절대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는 거죠. 또 십오 절 말씀에도 보면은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나라가 두 개로 갈라지죠. 에브라임 지파라고 하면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중심 지파였었습니다. 여기서 에브라임 온 자손이라고 하면은 유다를 배반하고 나라를 따로 세웠었던 북왕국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그들이 우리도 선민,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 그러면서 성전을 배신하고 위에가 단과 베델에다 제단을 세웠거든요. 제단을 세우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거든요. 지 멋대로 섬기는 거예요. 송아지 만들어 놓고 아무나 제사장 세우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 했지만은 그래서 그것으로 구원을 받느냐? 아니요. 우상 섬기고 범죄하는 동안에 결국은 아수르 나라에서 이방 민족에 의해서 멸망을 받고 쫓겨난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도 그렇게 쫓겨날 것이다. 우리는 성전이 있으니까, 우리는 유다 지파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니까, 성도니까. 아니요, 쫓겨나는 거예요. 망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본래 택하셨던 이스라엘도 이렇게 망하는데 덧붙임 받았던, 접붙임 받았던 돌 감람나무와 같았던 우리들도 붙어있는 동안에 말씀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면 우리도 쫓겨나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참으로 행하는 자들, 참된 길을 가르며, 걸으며 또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여 사는 신앙의 삶, 예배의 삶을 우리 살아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성도의 길을 가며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